자, 현재 도지코인 기준 단기간에 충분히 낙폭 과대됐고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신규 매수세 유입 이후에 바닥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사실상 해당 차트 부근에서 팔십 원 라인을 깨면서 하락하는 것 자체가 힘든 상황에서 다시 한번 도지코인 기준 급등할 수 있는 모멘텀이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여기에 대해서 도지코인과 관련된 기본적인 매수 매도 맥점 타이밍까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일론머스크 측에서 도지코인을 본인 사업의 결제 수단으로 채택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스페이스X 측에서 스타쉽 발사 준비 막바지에 들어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번 발사 당시 도지코인의 삼십 퍼센트 단기간에 상당한 급등을 불러일으킨 바가 있었는데, 이번 스타쉽 같은 경우는 지난번과는 다르게 기본적인 발사 실패의 이유로 꼽혔던 엔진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해당 테스트가 성공을 하게 되는 경우 스타쉽의 발사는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난 영상 통해서 강조드렸던 것처럼 우주 광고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에 있는 도지원 임무 같은 경우는 발생하는 모든 비용을 도지코인으로서 지불을 한 바가 있었는데요. 해당 도지원 임무를 기획했던 지이씨 회사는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할 것이라는 인터뷰까지도 진행을 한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가지고 스페이스X도 앞으로 다가오는 일론머스크의 우주 사업의 가장 핵심이 되는 기업으로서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채택할 확률이 높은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스타쉽의 발사와 함께 도지코인의 인지도 상승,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도지코인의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매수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 리플을 증권이 아니다라고 인정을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호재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더해서 도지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리플과의 소송에서 일부분 패소한 이후에 중간 항소를 제기를 했는데, 해당 과정에서 에스이씨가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고 인정한 부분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번 에스이씨 측 중간 항소 신청서 전문을 살펴보면은 리플랩스와 테라폼랩스와의 소송 과정에서 투자 계약의 기초가 되는 모든 자산이 반드시 증권에 해당한다라고 주장하지는 않았다라고 하고요. 해당 내재된 가치가 없다라는 것은 그만큼 증권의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리플을 증권이 아닌 것으로 인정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리플과 에스이씨의 약식 판결 결과 자체가 특히나 리플 홀더 포함해가지고 리플랩스의 이 차 시장 판매 자체가 증권이 아니다라고 풀이되면서 해당 부분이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상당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에스이씨 측에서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인정을 하면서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규정한 다른 코인들도 증권 이슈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도지코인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일부 투자자들이 도지 파더로 불리고 있는 일론 머스크에게 가격을 조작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면서 사기 소송을 냈는데 해당 과정에서 도지코인을 증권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관리 주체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에 증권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한 상황이죠. 하지만 일부 투자자들은 악의적으로 증권과 엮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도지코인의 가격 우려로 작용한 바가 있었지만 이번에 에스이씨 측에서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고 인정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리플 역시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일부 승소까지도 하면서 승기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증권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법적으로 확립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일론 머스크도 해당 소송에 대해서 본격적인 기각 요청을 하면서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도지코인에 대한 구설수까지도 해결이 되는 경우에는 기본적인 신뢰도와 인지도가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도지코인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많은 구독자분들과 대화를 통해서 느끼는 점은요, 코인 투자로 수익을 보는 데 있어서 종목 선정이나 어떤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점입니다. 우리 채널 차원에서 항상 강조드리고 또 강조드리는 내용, 바로 투자 마인드에 대한 부분인데요. 코인 투자로서 손실 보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백이면 백, 공통점을 살펴보면은 하루 빨리 수익을 보고자 하는 조급함, 그리고 큰 수익에 대한 욕심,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큰 손실을 초래합니다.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투자 마인드를 먼저 익히셔야지 코인으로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게 될 겁니다. 마인드 세팅과 더불어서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부터 습관화 하시면은 불안감과 스트레스가 동반되는 투자가 아니라 오히려 마음 편하게 꾸준히 수익을 볼 수 있는 내면의 무기가 생기시는 거고요. 이 무기를 바탕으로서 주력 테마 종목 선정이라든지 매수나 매도 타점이라든지 이런 기술을 그냥 익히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종목이 상승을 했을 때 정확한 타점에 매도라는 것을 하셔야 되는데 이 매도를 못 하셔가지고 결국에 본전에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손실 보고 나오거나 이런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수익을 줄 때 팔고 나오는 것도 한 가지 기술이에요. 이런 부분들 저희가 영상 통해서 공부시켜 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세요. 우리 채널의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희 채널 작년부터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팔십 원 라인에서의 강력한 바닥이 확인이 된 종목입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시점 단기 낙폭은 있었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팔십 원대 라인 부근을 지켜주면서 추가적인 낙폭이 제한되고 있죠. 해당 낙폭들 자체가 지난 에프티엑스 사태에서도 깨지지 않고 지켜줬던 자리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켜주면서 재차 급등 패턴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박스권 하단 부근부터 물량을 천천히 모아 가시면서 재차 반등 주는 타이밍에 기본적인 매도 타점까지도 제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꾸준히 제시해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려 왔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엔에프티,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엔에프티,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육백사십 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백칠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퀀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십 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삼십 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에서 비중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열두 시 오십팔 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칠백삼십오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칠백삼십오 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칠백사십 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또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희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